오랜만에 바다 오니 정말 좋은걸. 역시 바다에 와야지 재밌다니까. <laughs> 어? 근데 저건 뭐지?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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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 내 이름은 로빈. 오늘 바다에 가려고 한다. 오랜만에 바다에 가려고 하니 기분이 좋은걸? 자, 그럼 가보도록 하자고. 오랜만이군. 이 바다도 한 20년 만인 것 같은데. 상어도 이제 죽은 지 20년이나 된 건가? 하, 참 오래됐군. 어? 근데 저건 뭐지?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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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 빨리 도망쳐야 돼. 이대로 하다가 죽고 말 거야. 킬러 샤크가 살아있었던 건가? 이런 젠장! 이런 젠장! 됐어. 여기에 왔군. 아니, 이것은 바주카잖아. 이걸 사용하면 이길 수도 있을 거야. 아니, 그리고 이건 그래, 이 기술을 사용한다면, 이 미사일을 사용한다면 이길 수도 있어. 한번 가봐야겠군. 이 상어 자식 죽어라! 팡! 탕! 으아! 이런 젠장, 어떡하지? 그래, 미사일을 쏘는 거야. 미사일을! 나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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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치웠나? 아, 아, 으아! 아, 결국 죽고 말았군. 이런 젠장. 난 돌아가야겠어.